와, 바다다. 이번에 광안리 맛집 파자마 광안점에 다녀왔는데요. 양식 위주의 파스타, 스테이크, 뇨끼 등이 맛있다고 하고 분위기 맛집답게 칵테일까지 있다는 점. 그래서 광안리 데이트하기에 좋은 곳으로 방문해 봤습니다. 매장 분위기가 너무 이쁘다 보니까 완전 데이트하기 좋은 곳이었어요. 데이트 코스에는 정말 필수인 것 같습니다. 광안리 해변도 보이더라고요. 와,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파자마는 메뉴들도 되게 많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점심에 정말 추천하는 메뉴들과 또 저녁에 분위기가 잘 어울릴 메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데이트하실 때 광안리에 오신다면 꼭 파자마 광안점에 방문해 보세요. 낮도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밤에 특히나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또 칵테일 만드는 솜씨도 얼마나 좋으시던지요. 일단 인테리어가 좋기 때문에 합격! 음식도 금방 나오는데 스테이크와 파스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식전빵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살짝 찍어서 개인 취향껏 드셔주면 좋습니다. 저는 약간 안쪽에 스며들게 해서 먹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스테이크 그리고 파스타. 파스타 먼저 먹어주려고 합니다. 파스타는 역시 돌돌돌 말아서 소스를 듬뿍 묻혀서 먹어주면 좋고요. 양이 많다 보니까 앞접시에 덜어서 먹게 되었습니다. 저는 소스를 듬뿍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개인 취향껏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스테이크도 이제 본격 썰어줘야 되겠죠? 스테이크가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그냥 절로 떨어지더라고요. 스테이크도 양념에 살짝 찍어서 먹어주었습니다. 메인 고기도 이제 본격적으로 썰어줘야 되겠죠? 와우, 살 진짜 엄청나지 않나요? 뽀얀 이 핑크빛 살 입안에 가득 넣으면 육즙과 맛이 정말 풍부하게 올라옵니다. 이곳 파자마 광안점에서 즐겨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차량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지하 공간에 주차도 하고 방문을 했었어요. 물론 바닷가에서 방문하실 때는 도보로 방문하시기에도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먹을수록 손이 점점 가더라고요. 솔직히 다음에는 저녁에도 한번 방문해 보고 싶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칵테일도 냠냠 맛있게 먹어주었습니다. 가신다면 메뉴와 함께 칵테일 꼭 주문해 보세요.